나 산에서 내려오고 나서 이렇게 열받은 적 처음이다.
제가 뭘 했나요? 저는 그냥 법을 지키면서 운전을 했을 뿐이에요. 아이고, 그냥 신호가 또 걸렸다.
선생님, 살려주세요. 아!
아, 죄송합니다. 방금 전에 택시가 바닥에 박혀버렸거든요.
아니, 쇼말 그걸 받지 말라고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쇼말.
캐릭터 선택 이거구나. 어씨, 놀래라. 생긴 꼬라지 마. 좀 바른 사람처럼 보이게. 성 1 등심이 <laughs> 하우카우. 환경 설정. 눌러서 말하기 어딨지? Push to talk. Push라니 이렇게 비속어를 쓰시면 안 되죠. <laughs> 여러분들도 푸시 같은 비속어 쓰시지 마시고 겁 많고 착한 친구라고 합시다. 야, 근데 잠깐만, 이거 push to talk 어디서 하지? 아, 제 입으로 푸시라는 비속어를 써버렸네요. 죄송합니다. 벌로 제 입을 한번 탁 치겠습니다. 아, 이가 갈린다뇨.
와, 시청자 RP 부서지고 욕 박아버리고 싶은 게 이거 RP 정말 너무 좋네요. 다른 사람들도 RP가 부서질 위기에 당신에게서 도망칠 것 같아서 정말 즐거워요.
저를 처음 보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
모범 시민님은 신호랑 과속 제한 다 지키시는 거죠? 무단횡단이나 불법적인 행동은 안 하실 거죠?
큰일 났네요. 아, 당연하죠. 그래서 전 어디를 가야죠? 일단 저 아저씨가 있는데 혹시 누구신지 계세요? 아무도 말씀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. 아이템 지급이 뭐지? 아이템 지급이라고 쓰여있는데 뭐 없습니다. 심장이 안 좋아 보이시길래 제가 좀 마사지 해드렸습니다. 야, 근데 진짜 어디로 가야 돼 이거? 자, 출발하죠. 서비스. 아, 야, 근데 아씨, 왜 이렇게 전화하기가 힘들지?
네, 전화 받았습니다.
그 혹시 택배 가는 곳으로 데려다 주실 수 있나요?
아, 예, 지금 어디 계십니까?
아, 여기가요, 엘긴 애비뉴라고 쓰여 있네요.
예, 알겠습니다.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
예. 1등 시민 하우카우라고 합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금방 가겠습니다.
예. 저 택시인가? 죄송한데 이쪽으로 좀만 더 와주실 수 있나요? 아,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
안 그래도 법을 지켜야 하니까요.
출발하겠습니다.
예, 신호 꼭 지켜주세요.
아, 신호 지키면서 알겠습니다.
주행 속도는 60 이상으로 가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예, 80인데 주행 속도가
차선 넘어가지 마세요.
예.
차선 또 넘어가시네요.
아, 괜찮습니다.
신호 위반하시는 건가요?
못 봤습니다.
아니, 못 볼 수가 있나요? 저 이 택시 못 탈 것 같네요. 내려주세요.
아니, 신호, 아니, 왜 또 신호를 안 지키세요?
자, 아니, 초록불이었습니다.
저 이 택시 내리고 나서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<laughs> 선생님, 잘못 보신 겁니다.
차량 번호 좀 알려주세요.
자, 안전하고 빠르게 도착했습니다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이거 혹시 돈을 어떻게 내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. 이렇게 내시면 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조심히 가십시오.
내리는 키가 뭐죠? <laughs>
<laughs> F 누르시면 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예, 수고하세요. 그리고 아까 신호 위반한 건 신고하겠습니다.
<laughs> 예.
이게 있으면은 택시를 굳이 탈 필요는 없겠죠? 아, 정지 후 지나가는 사람이 있는지 확인 후 그리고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우리 택배를 기다리는 분들을 위해서 빨리 이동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신호가 어쩔 수 없네요. 기다렸다 가죠. 고객님, 택배는 원래 좀 늦는 경우도 있답니다.
아니, 기사님 배송 출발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도착을 안 해요? 아저씨 이름 뭐야? 나 이거 컴플레인 걸 거야.
죄송합니다, 고객님. 우리 회사는 컴플레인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하고 나서 택시를 한번 알아봐야겠어요. 이 차 왜 안 간 걸까요? 기름이 떨어져서 안 간 걸까요? 아, 아예 신호가 나가버렸네요. 이거 어디를 불러야 할까요? 택시 해서.
여보세요?
아, 예, 여보세요? 여기 그 밀턴 로드라는 곳으로 와주실 수 있나요?
아, 그쪽으로 지금 가겠습니다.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1등 시민 하우카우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금방 가겠습니다. 뭐라,
왜 안 끊으시죠?
잠시만요. 좀.
용건이 끝났으면 전화를. <laughs> 이분 이상하신 분이네. 여기에요.
혹시 부르신 분?
네, 이쪽으로 좀 와주시겠어요? 네, 사람이 차도를 갈 수는 없잖아요.
<laughs> 아, 역시 1등 시민이시라 그런가?
근처 주유소로 혹시 가주실 수 있나요? 근데 택시비가 왜 87,000원으로 돼 있죠?
어머! 어머, 죄송해요. 전에 거를.
아, 죄송한데 중앙선 넘어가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신호 위반하시는 건가요, 지금? 준법 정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. 여기 택시 번호 뭐죠?
예, 아, 네, 택시.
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?
알아서 뭐 하시게요?
경찰에 신고하려고요.
아니, 뭐.
신호를 왜 다 넘어가시는 거죠? 아, 이분, 아, 택시 번호 좀 알아놓을게요.
아, 도착, 도착. 다 왔다, 다 왔다. 네.
6404 홍길동. 나중에 과태료 갈 것 같습니다. 예.
죄송한데, 그럼 빨리 내려주시겠어요?
예, 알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예.
네.
아, 예!
아,
야, 이 사람아!
아닙니다. 아닙니다.
남의 차를 왜 부셔!
아니, 차량 마사지 한번 해줬습니다. 서비스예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어떻게 해야지?
저 죄송한데 혹시 기름통 쓰는 법 아시나요?
기름통 끄는 법이요?
네, 기름통을 어떻게 기름을 채우는지 알고 싶습니다.
아,
저 죄송한데 중간에 놓쳤는데 한 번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제가 5초 후에 그 옆으로 가서 해드릴게요. 자, 일단 몸통 차 어디 있으신가요?
차가 지금 저기 멀리에 있어요.
아, 그러면 방법이 두 개인데 선생님 혹시 택시예요, 택배예요?
저 택배입니다.
차가 많이 멀리 있나요?
조금 멀리 있어요.
왜냐면 이 택배차가 일정 거리 떨어지면 사라져요.
에? 그러면은 제가 50만 원 주고 산 제 택배 차량은 그대로 사라진 건가요?
네, 이제 공기가 된 거예요.
아, 제 50만 원이 공기 중으로 사라졌네요.
네, 맞아요. 데려다 드릴게요.
택시 회사로 가고 싶어요.
혹시 지금 안 하시는 게 좋을 건데?
왜요?
지금 객단가는 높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콜을 잡을 수가 없대요.
아, 사람이 많아요. 그래도 한 번쯤 해본 게 좋지 않을까요? 근데 신호 위반하시는 건가요, 지금?
선생님이 제가 색맹이어가지고 신호 그 구분을 못하는데 혹시 제가 빨간색 위반했어요?
아, 저 빨간 신호인데. 아, 예, 여기 노란 선도 구분 못 하시나요?
아, 네, 제가 색맹이어가지고.
아, 아예 모든 색을 구분 못 하시는 건가요?
네네.
아, 진짜 눈 성능이 되게 안 좋으시네요.
노력을 한번 해볼게요.
그럼 차라리 색을 완전히 구분할 수 없도록 신호등을 쳐버리는 게 어떨까요?
그것도 나쁘지 않은데요? 도착했습니다.
여기까지 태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저기 하우카우 씨, 우리 핸드폰 번호 교환하실래요?
아, 예. 원래 삼고초려라는 말이 있어요. 한 3번은 거절해야 한다고 들었어요.
아, 그러면 저랑 핸드폰 교환하실래요, 번호?
네네.
저랑 핸드폰 번호 교환하실래요?
아까 한 거 아니었나요?
저한테 안 왔어요.
어?
혹시 저한테 핸드폰 번호 보내시는 법을 잘 모르시는 건지.
네, 저는 할 줄 몰라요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근데 한 2번은 거절하실 줄 알았는데 바로 받으시네요.
아이, 그럼요. 저는 삼고초려하는 나라에서 안 태어나가지고.
혹시 제가 중국 사람이라는 건가요?
네. 아, 아니세요?
아니에요. 제가 그렇게 보이나요? 저 한국 사람.
실례지만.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잘못 눌렀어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혹시 괜찮아요.
미안해요, 미안해요.
저 삼고초려 하니까 이렇게 때리셔도 한 대 정도는 더 참을 수 있어요.
네네. 아, 세 번까지 참아주시나요?
3번까지는 참을 수 있어요.
그럼 두 번까지만 때리겠습니다.
아, 예.
오, 다음번에 만나면 한 번 더 때릴게요.
어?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
어우!
아유, 죄송합니다. 아유.
선생님, 저는 삼고초려 안 하는 나라에서 태어나가지고요. 저희 나라는 삼고초려 없거든요. 그렇지만 저희 친구니까 봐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봐요.
예.
근데 삼고초려가 어느 나라 말이야?
네? 네, 뭐.
알비가 잠깐 깨졌네요. <laughs> 예. 근데 왜 저는 이렇게 콜이 안 오는 걸까요? 다들 이동을 안 하는 건가? 택시 이용하시겠어요?
아니요.
아닌데 왜 탔어요?
저도 택시기사라 반가워서요.
아, 이것도 인연인데 연락처 교환할까요?
그럼요. 우리 친구 할까요?
아, 근데 저 삼고초려 해야 해서 세 번은 거절해야 하는데.
그러면 거절해보세요.
네, 저 안 될 것 같아요.
친구 할까요?
좀만 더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.
친구 할까요?
좋아요.
네. 했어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몇 살이신가요?
아, 저요? 저 이제 20살 됐어요.
아, 내가 누나다. 저 23살이에요.
아, 23살이세요? 그래 보이진 않는데요?
저 어려 보이나요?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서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반갑다.
요즘은 짐승도 이렇게 걸어다니나 봐요.
사람이다. 산에 살다가 내려왔다. 털이 많은 건 테스토스테론이 많아서 그렇다.
아, 테스토스테론이 많은데 왜 배에는 나지 않았나요?
제모한 거다 이건. 아, 근데 여긴 뭐하러 왔나?
택시 운전하러 왔습니다. 혹시 이거 타도 되는 건가요?
새 자동차를 받을 수 있다. 이건 중고다. 새 걸로 받아라.
아, 감사합니다.
자, 여기 들어와서 택시 직업 받고 출근하고 업무 차량 요청을 해라. 그러면 텔레포트 될 거다.
아, 업무 차량 요청을 따로 해야 하는 거였군요.
택시를 그만둘 때 무조건 여기 와서 퇴근하기를 해야 한다. 안 그러면 계속 전화가 온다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첫 손님을 받아라. 나 받아가야 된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여기까지 부탁한다.
알겠습니다.
또 하나 알려주겠다. 그냥 운전하면 공짜다. 주행 버튼을 눌러라.
아, 감사합니다.
난 산에서 살다 내려왔는데 1등 시민한테 왜 이걸 알려주고 있나?
왜냐면 제가 이번에 사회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요.
근데 왜 빨간불을 다 지키고 있는 거냐 이건?
죄송합니다. 신호 위반을 할 수는 없어서요.
근데 왜 직진 우회전 차량에서 좌회전을 하는 거냐?
제가 면허를 딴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겠어요.
아, 면허를 갖다 놔? 아주 장하다.
예.
설마 잠시 멈추고 왼쪽 오른쪽을 확인하고 가려는 거냐?
아, 그렇습니다. 법은 지켜야 하는 법이잖아요.
정말 바른 사람이다. 넌 돈을 못 벌겠다.
아니, 무슨 말씀이세요? 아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래도 신호하고 다 지켜야죠.
신호만 지키고 있다고 말하면 믿을 건가? 봐라, 운전은 저렇게 하는 거다.
저분이 이상한 거 아닐까요? 법을 다 안 지키고 있잖아요.
아니다. 미친놈들이 100명 있고 정상인이 한 명 있으면 미친놈들이 정상이 되는 거다.
그럴 리가 없어요. 법은 지키라고 있는 법이잖아요. 저는 준법 정신이 투철한 사람입니다.
젠장 미치겠다. <laughs> 내가 왜 이 택시를 탔을까? 저걸 봐라! 운전은 저렇게 하는 거다!
아니에요. 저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.
왜 안 지키는 거야? 안 지켜요, 택배회사가. <laughs>
길동이 반갑다!
일단 정지.
저 사람은 아는 사이예요?
예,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길동아!
아, 빨간불이네요 또. 아, 이런. 오늘따라 신호 자주 걸리네요.
고맙다. 너 덕분에 보험비 왕창 받아가지고 그 암보험비 받을 수 있겠다.
<laughs> 아, 무슨 말씀이세요?
고맙다. 고맙다.
그리고 제 손에 낚싯대가 왜 쥐어져 있죠?
나 처음에 이거 안테나인 줄 알았다. 아, 정말 미치겠다. 너 뭐하는 인간이냐? 저거 보이나?
구급차는 어쩔 수 없죠. 사람을 살려야 하잖아요.
아니, 보이냐고. 나중에 이거 도착하고 불러줘. 나 안 걸렸으니까. 죽을 것 같아.
아, 그럼 지금 병원으로 턴할까요?
아니, 나 구급차 타고 갈 거다. 속도를 즐기면서 갈 거다.
지금이라도 병원으로 내비 찍을게요.
아니다, 아니다. 그럼 병원까지 도착하기 전에 죽을 수 있다. 일단 도착하고 내가 따로 부르겠다. 미안하다.
아니요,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.
내가 잘못했다. 그리고 우회전인데 왜 초록불을 기다리는 거냐?
어디 있지? 병원이?
빨간불 되지 않는가?
어쩔 수 없죠. 지금이라도 빨리 갑시다. 좌측 깜빡이.
제발, 내가 잘못했다. 내가 잘못했다.
아니, 뭘 잘못했다고 그러세요?
나 산에서 내려오고 나서 이렇게 열받은 적 처음이다. 미칠 것 같아.
제가 뭘 했나요? 저는 그냥 법을 지키면서 운전을 했을 뿐이에요. 그리고 헛소리님 지금 많이 아파 보이셔서 병원으로 떠나고 있는 거잖아요.
아, 법규. 아, 법규. 아, 법규.
아니, 비속어를 쓰시면 안 되죠.
아, 미친놈한테 걸렸어. 살려줘.
아이고, 이런 신호가 또 걸렸다.
선생님, 살려주세요. 아! 세상의 종말은 더 빨리 오지 않는 거냐? 빨리 세상이 파괴돼야 더 빨리 죽을 수 있을 텐데. 제발 날 죽여다오. 아, 빨간불이야!
빨간불에 자주 걸리네요. 운이 안 좋다.
비밀기지의 위치를 볼 테니 제발 날 살려다오.
저는 비밀기지를 궁금하지 않아요. 깜빡이 끄고. <clears throat> 아, 이런.
노랑불은 지나갈 수 있으면 지나가라는 뜻이다. 제발.
그래도 곧 있으면 빨간불이니까요. 아유, 또 50을 넘어버렸다 이거.
아! 혹시 이 택시의 시속 50이 넘기면 펑 하고 터지는 폭탄이 설치돼 있으면 지금 당장 눈을 두 번 깜빡여라. 제발. 차라리 그러면 믿어주겠다. 제발.
법을 지켜야 한다니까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
바다까지 가달라. 바다가 보고 싶다.
아, 알겠습니다.
혹시 내가 운전하고 내가 돈 내도 되겠는가?
아닙니다.
이 나라 법에는 고문이 금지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가?
<laughs> 아, 제가 운전이 미숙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여긴 그래도 속도 내서 갈 수 있겠죠? 여긴 고속도로니까요.
고맙다. 그래도 고맙다. 빨리 가줘서.
아, 여기서부터는 다시 규정 속도를 지켜야 돼요.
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냐? 내가 뭐 너한테 잘못했냐?
아니요, 아닙니다. <laughs> 아닙니다.
내가 너한테 무슨 잘못을 저질렀나 말해라. 내가 고해성사하겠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잘못하신 거 하나도 없어요. 일단 정지 신호, 오케이, 양옆에 확인하고, 자, 가겠습니다.
저의 죄를 고합니다. 초등학생 때 친구들 딱지, 친구들이랑 다 같이 책상 안에 있는 거 포켓몬 딱지랑 디지몬 딱지 훔쳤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 죄를 고합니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잘못하신 거 없으세요.
네, 도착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아니 왜 이렇게 힘이 세셔 이분. 이러시면 안 돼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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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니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아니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
아!
저 정당방위입니다 이거. 아유. 아, 혹시 연락처라도 교환하실래요? 에, 연락처라도 교환할까요? <laughs> 어라.
의사를 불러줘요. 잠깐만, 나 병원에 데려가줘. 다쳤어. 나 다쳤어.
병원에 데려다드릴까요? 마침 이 앞에 있는 택시가 딱 저밖에 없었네요.
병원까지 빠르게 부탁하오.
아니 도대체 힘이 얼마나 세시길래 발길질 한 번 하셨다고 차가 이렇게.
나도 내가 이렇게 강해질 줄 몰랐다. 개빡친다.
아니 차가 자꾸 옆으로 새는데요? 아니 차가 이게 제 마음대로 안 움직여서 이게 너무 속도가 되게 빠르네.
아, 개조를 성공했다.
<laughs>
아!
아, 죄송합니다. 아, 차가 컨트롤이 안 돼요 지금.
너 혹시 병원이랑 커미션 맺었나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근데 왜 이쪽으로 내비가 왜 여기까지?
나한테 왜 이러는 거냐?
아니요, 이거 진짜 아까랑 뭐야, 뭐에 부딪힌 거지?
내 분노.
<laughs>
내가 내비를 찍었던 것 같은데. 아니, 내가 말을 잘못했다. 넌 졸라 부자가 될 거다. 뺑뺑이에다가 병원 커미션까지. 넌 이 세계 최고의 재벌이 될 수 있다.
아, 이상하네. 이거 여기서 핑 좀 다시 찍어주시겠어요?
아! 주행 종료를 눌러라. 그리고 너 잠깐 내려라.
왜요?
아니, 할 말이 있어서 그렇다. 내려라. 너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?
예. <laughs>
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냐?
아니, 잘못이라뇨. 무슨 말씀이세요?
내가 너 번호 따간다. 내 문자 졸라 보내서 복수한다.
아, 예.
내가 너 기억한다. 진짜. 내가 너 기억한다. 몸이 신이 됐다. 살려줘. 몸이 신이 됐다.
어휴, 괜찮으실까 저분? 아, 저 사람한테 살 수 있나 보네요.
저기요, 택시 영업하나요?
아, 예.
제 택시 창문 그렇게 깨고 가시더니 택시 기사가 되셨네요?
창문을 깬 게 아니라 차 엔진에 약간 심폐소생술을 잠깐 했을 뿐이에요. 엔진이 더 세지지 않았나요 그때?
그거 폐차했는데요?
아, 폐차했어요? 제가 찬 것 때문에 폐차했을 것 같진 않아요. 아까 보니까 신호위반 많이 하시더라고요.
얼마나 잘 지키나 볼게요, 제가 그러면.
예?
<laughs> 다른 분 태우실 때도 이렇게 하시나요?
아, 예. 아, 또 빨간불이네요.
<laughs> 죄송한데 저 그냥 여기서 내릴래요.
안 돼요.
아, 여기 옆에 갓길에 세워주세요.
아니요, 괜찮습니다. 거의 다 왔으니까 좀만 기다리세요.
아유, 또 빨간불이네.
아, 네, 내린다고요, 빨리 다들.
아유, 손님, 아유, 왜 이러세요?
아유, 저 돈 안 냅니다. 빨리 도망갑니다. 빨리 빨리.
아유, 참, 아, 잠시만요. 아, 이분 참.
아유.
아예, 들어가. 아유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아유, 왜 그러세요? 아유, 왜 그러세요?
<laughs> 와!
아유, 아유, 손님 괜찮으세요?
아이고! 택시기사가 이렇게 사람 패도 돼?
아유, 손님 괜찮으세요? 병원으로 모셔다 드릴까요?
아, 진짜.
아유, 그러게 왜 그렇게 도로에서 날뛰셨어요?
EMS 불렀어요?
네.
경찰 좀 불러주세요.
경찰분들 바쁘시니까 그냥 EMS만 부르죠.
아,
제가 합의금 드릴게요.
얼마 주실 건데요?
선제요.
200이요.
안 돼요. 그 정도로 돈은 없습니다.
150, 150. 경찰 아저씨!
아유, 참.
경찰 아저씨!
내리세요.
여기!
아, 뭐야?
뭐야?
무슨 일이죠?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예. 제가 택시 가려고 하는데 이분이 갑자기 인도로 뛰어들어서요. 그래서 일단 EMS를 부른 상태입니다.
아, 차에 치이신 거구나.
아, 선생님, 아니에요.
네네.
뺑소니 당했어요, 저. 저 바닥에 피 지금 쓸려 있는 자국 안 보이세요?
저분이 갑자기 차도로 뛰어드는 바람에 저도 당황해가지고
안 보여요.
차도로 뛰어들었다기에는 차가 인도 위로 올라와 있어서,
내가 외롭지 않게 같이 누워 있을.
제가 잠깐 주차를 했을 뿐입니다. 여기 CCTV 있거든요. CCTV 확인하시면은 여기 도로에서 차에 달라드는 거 찍혔을 겁니다.
예. 그러면 EMS를 부르고 치료비를 대신 내주는 걸로 하죠.
네.
예, 알겠습니다.
아니, 선생님, 이거 살인인데 치료비 그걸로.
예. 아니요, 살인인 건 잘 모르겠고요. 우선은 제가 판단이 안 되니까
아직 숨이 붙어 있네요.
예. 아유, 지금 왔나
오셨다,
이걸로 말씀하시기로.
보네요. 예, 여기에요.
오셨다.
정 억울하시면 증거 영상을 가지고 서에 오시면은 저희가 네, 추후에
네. 증거 영상이요? 지금
네.
다시 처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저 뒤에서 치였는데 그걸 찍을 시간이 어딨어요, 선생님! 너무 억울해!
아유, 참. 왜 그러셨어요, 그러니까. 혹시 그 치료비 얼마 나왔나요?
치료비는 40만 원이.
아, 그럼 제가 거기에다가 10 더 얹어서 50 드리겠습니다.
70.
죄송합니다. 제가 그 정도 돈이 없어서요.
아이, 거짓말 치지 마세요.
일단 50 받고 나중에 천천히 갚는 걸로 하죠.
아, 저 주세요.
아유, 예. 수고하세요. 아유, 다 나으셨나 보네. 달리는 거 보니까. 오씨, 될 뻔했네. <laughs> 먹을 걸 좀 사놔야 하나? 예, 여보세요?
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 낚시터인데요. 여기서 프리미엄 의류센터까지 좀 가능할까요?
낚시터로 지금 일단 가보겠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. 혹시 전화는 어떻게 끊는 건가요?
제가 끊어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손님이 기다리고 있잖아요? 저는 지금부터 갑자기 색이 구분이 안 갈 거예요. 손님이 있으면 빨리 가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. 이런. 이런.
어라? 이게 맞나요? 아까 연락 왔던 걸로 다시 연락할 수 있을까요? 거기 시청자분 계신다면은 지금 차가 좋지 않아서. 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 아까 혹시 그 낚시터로 오시는 택시기사님 맞으십니까?
네, 맞는데, 아, 이게 지금
예. 예, 아, 이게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금 경찰 선생님께 이제 그 같이 좀 가야 돼가지고요. 예.
죄를 지으셨나요?
아, 예, 그랬습니다. 예. 너무 죄송합니다. 예.
아, 괜찮습니다.
예.
저도 어차피 여기 오다가 택시가 지금 찌그러졌어요.
예.
아, 나중에 비용 청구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.
비용 청구요?
네.
그 오다가 사고 나셨는데 이게 왜 비용 청구입니까?
가다가 사고가 났으니까요. 그냥 끊으시네요. <laughs> 아예 망가졌네요. 여보세요?
네, 여기 병원인데요.
네?
병원 문 앞에서 택시 정류장까지 가주실 수 있나요?
아, 죄송합니다. 방금 전에 택시가 바닥에 박혀버렸거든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아니, 정말 그걸 받지 말라고.
예, 여보세요?
<laughs> 받지 마시라고요.
온 전화는 받아야 합니다.
아니, 박혀 있다 했잖아요. 저 빨리 가야 돼요.
하지만 온 전화를 무시할 순 없어요.
아니요, 무시해주세요.
직무유기입니다.
아, 진짜.
아, 참 이상하네 이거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씨발. 나 바쁘다고!
<laughs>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빨리 가야 된다고.
아무래도 택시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진짜 거짓말.
그냥 포기하시고 내일 오시죠.
아, 진짜 거짓말.
예, 나 혼자만 택시기사네요.
아, 거짓말.
이거 참 우참하기 힘드네요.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오늘은 이걸로 끝인 것 같아요. 오케이. 아씨, 우참하느라 힘들었네, 씨. <laughs> 아씨.
카우님 혹시 그거 아세요?
그게 도대체 뭐죠, 사랑스러운 시청자님?
사람들은 안 하던 짓 안 하던 말을 하면 곧바로 뒤져버린대요.
그걸 왜 저한테 말하는지 전혀 모르겠네요.
전 카우님과 거리가 존나게 먼 1등 시민을 연기하시다가 화병 나서 되져버릴까봐 걱정이에요.
그게 무슨 소리예요, 시청자님. 이건 평상시에 제 모습이잖아요.
씨발 적응 안 되네. 하우카우 존노잼.
그런 나쁜 말은 쓰지 마세요.
조토피아는 존망 컨텐츠.
왜 자꾸 그런 나쁜 말을 쓰세요?
응, 모잉보다 딸림.
어디 계속 씨부려봐.
하우카우는 여자가 맞.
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네요. 어? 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이네요.
다 언니를 위한 거예요.
몸은 괜찮아. 어디 가세요? 괜찮으세요?
자중해주세요.
왜 저러시지? 이상하네.